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재림예수 슈카이브에게 부인이, 네, 부인이 사내이사. 네, 이자가 뭐 가족이 어둠이다, 네, 가족이 어둠이다라고 떠들어대고, 다른 신도들은 가정이 지금 뭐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 뭐 이런 지금 제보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자가 심지어는 어떤 분들은 부인이, 네, 부인이 지금 이 완전히 어떤 결별 상황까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게 지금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자가 아주. 그런데 자기는 또 부인이 있다라고 확인이 됐습니다. 네, 확인이 됐어요. 이거 실화탐사대에서도 확인을 했고, 네, 이번에 총체적으로 다 이 경찰 수사에서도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또 고소장이 접수가 된 거죠. 네, 공동정범이다. 공동정범. 그러니까 이자의 부인, 네, 부인이 공동정범이다. 이렇게 해서 고소장이 접수가 됐다. 이 고소장을 확인해 보니까, 네, 이 명확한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초등학생 자녀 3명이 주식회사 한책협의 주주다. 네, 그리고 부인이 주주다. 네, 고소장에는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제 경찰이 모든 걸 다 수사하겠죠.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초등학생 자녀 3명은 국제학교, 네, 국제학교를 다녔다라는 그러한 의혹이 터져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이자가 앞에서는 종말이 온다, 휴거가 온다 이러면서 뒤에서는 자녀들은 국제학교, 그리고 주식회사 한책협으로 이 성전기금이다 모금을 해놓고 결국에는 자녀 3명이 주주로, 부인도 주주로, 또 여기 이 회사의 사내이사로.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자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이 한책협이 사단법인이나 비영리 재단법인, 뭐 공익법인 이렇게 이제 오인하게 만드는 이런 전략을 쓴 게 아니냐. 참 기가 막힌 겁니다. 네, 이자의 녹취록을 막 듣다 보면은 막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네, 이자가 얼마나 이 많은 인권을 탄압하고 인격을 모독하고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지가 여실히 드러나고 이자의 실체가 다 드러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모든 자료가 지금 방송국에 제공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이자를 수사하는 수사기관에 제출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자가 지금 조롱을 하고 있어요. 뭐 방송 뭐 나가라, 막 뭐 이거 뭐 그까짓 거 뭐 이런 식으로 조롱을 하고 있는데, MBC 실화탐사에 나갔을 때, 네, 그때하고는 다릅니다. 네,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방송만 해줘가지고 뭐 홍보되게 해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법적 조치를 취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허경영이 이자가 매일 뭐, 내가 방송에 나가면은 뭐 유명해지고 뭐 도리어 홍보비 아끼고 요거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 네. 그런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허경영이 이자 바로 감옥에 쳐들어갔죠. 네. 이거 우리는 이 말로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뭐 기독교 단체에서도 보면은 이게 뭐 사이비입니다, 뭐 사이비로 규정하고 이런 거 하는 사람 아닙니다. 우리는 종교 범죄를 다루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로 법적 조치를 취하는 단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적 조치를 취한다는 거예요. 법적 조치. 네, 그래서 대순진리 영화 관계자 그자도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해가지고 예, 내일 모레 이자는 또 재판이 있어요. 재판에서 또 유죄 구형이 나올 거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죄 구형이 지금 두 개가 나오고, 그리고 유죄 판결이 두 개가 나왔어. 그런데 뭐 아무 일도 없다? <laughs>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엔 법정에서 울먹이면서 막 그거 보고 내가 야, 저자가 이제 아주 그냥 뭐 울먹이기까지 하네. 이자, 이 슈카이브 김태강이 법정에서 이제 울먹일 날이 머지않았다. 내가 똑똑히 지켜보고 나는 이게 재판에 다 나가. 내가 저 김태강이 법정에서 나 만나면 까불어봐 한번. 어? 내가 어떻게 해주나. 내가 이 대순진리 영화 관계자 이자도 법정에서 까불다가 내가 어떻게 해줬는지 한번 들어봐. 한번 사례를. 잘 들어봐 한번 잘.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이자가 무슨 뭐 헛소리 해대고 있는데 내가 아주 100배로 갚아준다라는 거야. 100배로. 예, 나는 이 종교 범죄 문제를 뿌리 뽑기 위하여 이 땅에 온 사람이에요. 내가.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사이비 교주를 만나가지고 시골에서 뭐 순수한 마음에 막 기도했단 말이야. 그 가게 앞에서 기도하고 무슨 뭐 하나님을 영접하라고 막 해가지고 막 기도하고 이러면서 교회에 다녔는데 결국에는 막 부모님하고 막 갈라질 뻔한 거예요. 부모님하고. 야, 그 내가 그때 세뇌에 빠졌을 때 진짜로 내 부모님을 내가 부모님으로 생각을 잘 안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네, 지금 생각은 끔찍해요. 끔찍해. 내가 끔찍하다고. 그 사이비 종교 피해자, 내 초등학교 5학년 때. 야, 그래서 부모님, 그 내가 이제 그래도 마음이 순수하니까 부모님이 지옥 가실까봐 내가 막 울면서, 네, 부모님 막 지옥 가실까봐 울면서 내가 막 부모님한테 막 얘기하고, 그래도 내가 순수한 사람이니까, 네, 부모님을 떠나지 않았죠. 떠나지 않았는데 나중에는 이 부모님을 3년 동안 못 뵙는, 네, 그런 아픔을 겪었는데, 그게 이제 내가 초등학교 5학년, 네, 초등학교 5학년이라는 12살의 나이부터, 네, 겪었던 내 나이 40살까지. 그러니까 그 고통이 얼마나 심했겠어요. 나에게 엄청난 한이 있겠죠. 그래서 내가 이 사이비 교주들 보면은, 네, 용서하지 않는 거야. 이 허경영이 이자, 예? 그리고 이 대순진리의, 응? 일부 이 선교감들, 그리고 통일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돌나라, 거기에다가 저 JMS 정명석이, 그리고 구원파, 네? 이 전광훈이, 응? 이런 작자들, 내가 이거 하나하나 다 심판해 버릴 거야. 하나하나. 하나하나 심판한다. 그래서 이 슈카이브, 이 김태강이 이자가 지금 계속 조롱하고 앉아 있는데, 이제 보세요. 예, 보세요. 어떻게 이자가 심판받는지. 그냥 뭐 방송국처럼 그냥 방송만 하고 끝나는, 예, 그리고 뭐 종교 이 이단 사이비 단체처럼 이단으로 규정하고 끝나는, 예, 그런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우리는 아주 그냥 종교범죄 고소고발해가지고 그냥 감옥에 쳐놓는, 예, 그런 일까지 합니다. 네, 그래서 허경영이 봤죠. 허경영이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이자는 아주 무섭게 심판을 해야 한다. 무섭게. 이자의 행각을 보면은 기가 막힌 거야, 아주. 그리고 지금도 계속 국민들을 조롱하고 앉아 있는 거죠, 이자가. 네, 그래서 이런 자는 무서운 심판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자는 내가 아주 얼마나 무섭게 심판하는지, 대한민국에서 이런 종교범죄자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심판하고, 네, 그리고 이런 자의 끝이 어떻게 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줄게, 내가. 그리고 허경영이 봤죠? 허경영 구속 적부심 기각. 응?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린 계속 탄원서를 넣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허경영 보석 86일 만에 기각. 그리고 허경영 구속연장 12개월 됐죠? 네, 이자가 지금 정신 못 차리고 항소하고 재항소, 응? 재항고하고 막 이러고 앉아있는데, 이거 계속 기각시키면 우리가 계속 탄원서 넣고 있어요, 지금. 네. 그리고 끝까지 이자. 내가 아주 그냥 허경영이 이자는 아주 그냥 내가 이 김태강이 이자가 무슨 뭐 허경영 들먹여가지고 장난질을 하고 앉아있는데, 허경영이한테 내가 계속 얘기했죠. 응? 종교 사기는 안 된다. 종교 사기. 정치인으로 가라. 정치인. 정치인으로 가라. 네, 그러면서 내가 계속 조언을 했는데 이자가 뒤에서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재림예수다, 하나님이다, 응? 이러면서 이자가 천국 티켓을 판매하고, 뭐 천사를 매매하고, 죄사함을 매매해? 그리고 각종 준강제추행 이런 문제를 유발하고 금욕주의자다 그래놓고 뒤에서는 여자 문제 일으키고 무소유다 그러면서 뭐 무슨 차야 그거, 뭐 롤스로이스인지 타고 다니고, 이자 아주 그냥 국민들을 배신한 자 28만 명, 약 28만 명이 투표 표를 줬는데 이자가 뒤에서는 종교 사기를 치고 앉아있어. 이자는 그냥 하늘이 심판하고 있는 거야. 이거에 대해서 어딜 나한테 무슨 배신자, 어디서 배신자라는 얘기를 해? 에? 이 김태강이, 응? 정말 정신 못 차려. 네, 그래서 내가 이 허경영이 같은 경우에는 만난 적도 없어요. 내가 허경영이. 응? 내가 이자, 내가 계속 사람 만들려고 정신 똑바로 차려라. 내가 이런 얘기 했지. 계속. 응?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자기가 서민들을 위한 정치를 하면 얼마든지 밀어주지. 어? 어디서 앞에서는 서민을 위한 정치 떠들어대고 뒤에서는 그냥 계속해서 이자가, 응? 어디서 종교 사기를 치고 앉아있어. 그러니까 심판받는 거지. 대순진리 영화 관계자 그자도 마찬가지죠. 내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내가 눈물 흘리면서 제발 바른 길로 가라 그렇게 얘기했는데 정신 못 차리고 이자가 어디서 사람들 괴롭히고 계속 거짓말해야 되고, 그러니까 심판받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법정에서 울먹이잖아. 법정에서 울먹여. 이제는 이 슈카이브 김태강이 이자 차례다. 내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